제가 1968년 만기 전업 후 모 금고 회사에 입사하여 근무 2년 만에 그 회사가 부도나는 바람에 제가 직접 사업에 도전해 보겠다는 정신으로 1971년 1월 1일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패널형 건물이 즐비한 공단 속 금고의 강인함을 그대로 담고 있는 이곳. 오늘도 부일금고는 대한민국 금고의 역사를 써가고 있습니다.
금고를 구입하는 소비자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자기만의 공간을 귀중한 귀중품들을 한 곳에 모아놓을 수 있기 위해서 구입하는 소비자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화재나 도난은 언제 발생될지 모르는 크나큰 위험 요소입니다. 저희가 제조하는 내화금고는 제품의 완성도와 경쟁력이 있는 가격으로 세계 각국의 시장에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창사 50년, 부일금고는 시작부터 지금까지 금고의 국산화와 대중화에 힘쓰며 제품의 완성도와 경쟁력 있는 가격을 강점으로 국내 금고 수출 금액 1위라는 신화를 15년째 이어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기능적인 완성도, 그리고 가격 경쟁력, 그리고 높은 품질이 뒷받침되어야지만이 모든 이가 찾는 그런 베스트셀링 제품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부일금고는 전 세계 80여 개국 나라에 300여 개 바이어들로부터 많은 오더를 받고 있습니다. 저희가 한때는 월 70컨테이너를 전 세계에 수출하기도 했고요. 현재는 3, 4개월치 물량을 확보해 놓은 상태에서 금고 생산에 임하고 있습니다.
시대의 흐름과 함께 금고의 소재와 제작 기술 역시 발전을 거듭했지만 조금 느리더라도 완벽한 제품을 완성해야 한다는 오랜 철칙과 신념을 지켜가는 부일금고.
제조업체는 어째도 뭐 제품이 생명이니까 자기가 사가지고 만족한 물건을 갖다가 만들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니까 부일금고 제품을 믿고 사가셔도 된다는 말씀을.
부일금고는 수출 보국에 힘쓰며 경제적 기여는 물론 환경과 직원의 안전을 우선으로 하는 경영으로 사회적 역할과 책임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자동화와 설비의 투자로 품질의 향상과 가격 경쟁력을 이어나가겠습니다. 세계와 함께하는 부일금고 지켜봐 주십시오.
부일금고는 꿈꿉니다. 부일금고는 증명합니다. 부일금고는 지켜갑니다.